남진, 정동원, 우수, 무대에 훌륭한 천재, 미스터트롯, 다시보기. 미스터트롯 영웅들의 탄생에서는 원곡자 남진의 극찬을 받은 정동원의 우수 무대를 되돌아봤다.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영웅들의 탄생에서는 미스터트롯 준결승 레전드 미션 무대를 되돌아봤다. 정동원은 준결승 레전드 미션 무대에서 남진의 우수를 선곡했다. 앞서 레전드 미션에서 남진, 주현미, 설운도 중 남진을 선택해 기뻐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내기도. 이어 정동원은 탄탄한 가창력과 짙은 감성을 자랑하며 모두를 울컥하게 했다. 당시 정동원의 우수 무대를 보고 영탁은 애가 어떻게 저렇게 슬프게 부르냐, 장민호는 너무 정확하다, 어른처럼 멋 안 부린다, 이찬원은 원곡 그대로 목소리만 보여줬는데 꽉 찬 무대였다라고 칭찬했다. 더불어 원곡자 남진은 박자, 음정, 감정이 나이에 맞지 않게 완숙하다. 노래만 부른 게 아니라 음악적인 실력을 갖춘 훌륭한 천재적인 친구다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결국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최종 5위에 오르는 쾌거를 얻었다. 한편 TV조선 미스터트롯 영웅들의 탄생은 미스터트롯 시즌2 방영에 앞서 다시 되돌아보는 프로그램이다.